이건 어떤 발명품인가요?
이거는 수호천사 안심 배지라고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몸에 갑자기 큰 충격을 받으시거나 넘- 넘어지셨을 때 그 이 소리가 울리게 하면서 자동적으로 일일구에까지 신고를 해주는 방법입니다.
아, 그런 발명품이에요?
네.
요거 할머니, 할아버지 분들이 이렇게 차고 다니는 배지 형태를 구성한 거죠.
네.
아, 여기 충격 감지 센서가 있어서 뭐 뒤집히거나 아니면 뭔가 충격이 가해졌을 때 어, 경고음이 뜨게 한다. 그리고 병원까지 연락하게 한다는 아이디어였습니다. 자, 우리 배지가 좀 크긴 하지만 예, 확대한 거예요. 그죠? 네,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해줄 수 있나요? 네.
여기 이렇게 뒤집으면은 이게 울려요.
이렇게. 아, 이렇게 울리고 뒤집히면요. 다시 한번 해줄래요? 아, 뭐 이렇게 넘어지셨거나, 예, 충격 때문에, 예, 뒤집히게 되면 삐 경고음이 울리고. 그러면 혹시 두드림도 한번 해볼 수 있나요? 충격을 준 거? 네. 네. 한번 해볼까요? 네. 아, 막 큰 충격이, 예, 가해지면, 예, 또 경고음이 울리는 그런 훌륭한 발명품을 만들었습니다. 예, 잘했습니다.